이거 끝나면요?
이게 요거 뭐 이 체계로 계속 가는 분위기입니까? 이거 어떻게?
붕어요?
예.
아니, 붕어 뭐 그 입수한다며.
물 샤워. 물 샤워.
물 샤워? 너 생수 샤워한다고?
네.
너 안에 뭐 입었어?
저 내복이랑 그 막 니트 이런 거.
내복 입고 할 수 있어? 내복 입고 할 수 있어?
내복 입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수위가 가능한 거야, 이거.
벗어봐, 벗어봐. 봐봐.
내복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붕어가 민심 시창에 붕어가 사.
아씨.
붕어가 4개 사와.
뭔데?
붕어 사와.
동호야, 물에
너의 간절함 보여줘, 알겠어?
차례.
벗어.
물 5개 다 합니까?
네, 물 하나.
네, 다 깔아주세요. 여기 다 깔아주세요, 저기.
아, 근데 이거 한 번만 겁나 무서우니까.
다 깔았어요?
5개 무섭다. 아까 4개라 했는데. 5개 무서워.
예.
좀 이렇게 우왕좌왕하고 오락가락 했는데, 그래도 진짜 너무 방송을 진짜 하고 싶었어요, 진짜.
예.
방송이 하고 싶어요, 진짜. 뭐 밉더라도 다시 한번. 네. 감사드립니다. 네.
아, 이게 불이 이게 최선인데요.
앉아봐요. 방송을 접었어요, 뭐예요?
일단 12월에는 개인 방송은 거의 쉬고 있죠.
개인 방송 쉬고 있다.
예, 예.
아, 12월에 쉬고 있었어요?
몇 번 키긴 했는데 쉬고 있습니다.
네. 야, 근데 여우 요새 무슨 일 있었어요? 뭐 자꾸 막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나오는데.
일은 많았죠. 부천에 와서 일은 많았습니다.
아, 그래요?
네. 또 술도 좀 제가 마시면서 많이 꼬였죠. 예.
민심이 왜 이러지?
저도 알고 싶네요.
알고 싶다고? 민심이 왜 이런지? 다 준비됐나요?
저 지금 흥분했어요.
<laughs> 자, 우리 재밌게 놉시다. 예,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
지금
Banger.
이야!
태국에서 오늘 넘어온 최태식이라고 합니다.
네네. 최태식이요?
네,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제 저희가 야, 그래도 지금 많은 분들 보고 계신데 어필할 사람 그래도 좀 자기소개 좀 하실 분들 좀 해주세요. 하세요.
저요! <laughs> 우선 저는 태국에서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여태까지 어제까지 이제 태국에서 방송을 했던 최태식이라고 합니다. 네.
최태식님.
또 노빠꾸로 또 엄청 유명하기 때문에 태국에서는 이것저것 또 미션도 많이 하고 그럽니다. 네.
다음.
네, 여러분들 저는 붕어라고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밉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원래 기존에는 이제 여우 생각으로 활동했었는데요. 지금 독수리 신대표로 이제 다시 활동을 하려고 하고, 원래 부천에 원래 오지 않으려고 했었어요. 다시 이제 올 일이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중검이를 제가 좀 방송 스타일을 제가 좋아하는 방송이다 보니까 이렇게.
네, 오늘 또 뭐 게스트 겸 어떻게 보면 반고정 뭐 이런 식으로다가 오늘 좀 참여를 하게 됐는데, 네, 오늘 재밌게 또 놀다가 많은 도움 될 수 있는 그런 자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킹크루의 섹스미를 담당하고 있는 김향비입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됐습니다.
1년 전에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시라고요.
늦게 왔어. 아까 오지. 어?
아니,
생각 없는 사람 손 들어봐요. 민유 혼자예요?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민유는.
알겠습니다.
오케이. 이따가 제가 다시 연락. 받는 게 맞다. 크루원에 냅둬야 되는 게 맞다. 1번.
오늘 이렇게 멤버를 이제 구한다 하셔서 어제부터 이렇게 이야기하셔서 시청자분들한테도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저희가 오늘 이 자리까지 좀 이게 좀 답답한 게 시청자분들 좀 답답하신 부분이 느껴지셨을 거예요.
네. 네.
이게 그 처음부터 먼저 이게 이 킹크루에 대해서 탈락할 사람 탈락시키고 아니면 아까 말씀하셨던 거 향미를 감싸는 게 아니에요. 향미 부분 또한 진작에 민심을 체크를 하셔서 저는 그 전부터 체크를 다 했어요.
네.
진작부터 수계를 하셔서 아니면 진작부터 그 전부터 정리를 하셔서 이렇게 하셨더라면 괜찮을 향미를 적극 추천했다 뭐 그런 식으로 뭐 좀 생각할 수가 있는데.
아이,
오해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말 그대로 중고미의 말만 다 듣고 이렇게 한 건데 뭐 사람들이 저희가 말을 안 하고 이렇게 티를 안 낸다 보니까 시청자분들은 보이는 것만 보고 판단할 수 있다는 점 또한 충분히 이해합니다.
후원자분들 민심만 보는 게 아니라 모든 분들의 민심을 좀 봐야 될 경향도 있어요.
네. 있는데 있는데 본인은 시청자 민심을 체크를 안 하시잖아요.
그쵸. 그쵸.
이제 시청자분들을 이제 투레이션 후원 터짐 리액션 이제 그쪽으로만 자꾸 분위기가 쏠리니까 아니면 좀 후원 터지더라도 중심을 좀 잡아주면서 또 킹크루 언급도 하고 이렇게 좀 무게를 갔었더라면 멘트를 끊고 정리를 하고 킹크루 멤버들 집에 보내든지 아니면 같이 킹크루 멤버들하고 방송을 하든지 아니면 보내고 나서 뭐 민우님하고 태호님을 따로 불러서 셋이서 방송하시든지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또 오늘 처음 뵀지만 크루를 하지 않는다고 왔는데 그럼 왜 오신 거예요 그러면? 크루를 할 마음도 없는 사람을 왜 불렀어요?
한번 다 불러서 누가 괜찮은지 한번 보자라고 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그냥 한번 다 불러본 거긴 해요.
시청자분들의 민심이 다 집에 보내고 둘이 다시 해서 멤버 하나씩 뽑자. 뭐 그러면 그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의가 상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쵸.
그죠? 그 부분 또한 인간적으로 솔직하게 저도 지금 옆에서 백업 역할을 해놓은 것도 너무 지쳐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오늘 뭐 딱 크루 방송 딱 오늘 요거까지 딱 하겠습니다. 아니면 정리를 좀 하셔서 크루 방송을 딱 맥 한번 끊어주고 아니면 크루 방송 맥 한번 끊어주고 또 다음 쪽을 한번 생각해서 이어가시든지.
자, 그러면 일단 킹크루는 그러면은 토요일은 쉬기로 했잖아요.
네.
그 월요일부터 일단 둘이 가는 걸로 일단 둘이 가서 그냥 천천히 그냥 한 명씩 해. 그렇게 할까요? 리셋으로 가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래 따지면 누가 우리랑 하려겠어.
그러면 다 받자고 그냥 차라리.
이게 또 받아도 문제예요.
받아도 문제고 둘이 해도 문제잖아 지금. 그냥 다 받아버려. 그러면 다 떠날 것 같다며. 크루 방송 여기까지 하고 월요일부터 그냥 둘이서 다시 그 묵묵하게 이렇게 진짜 필요한 사람들만 이렇게 영입하는 걸로. 아니면 진짜 둘이서 다시 리셋으로 해가지고 오늘 그냥 다 일단 이 멤버로 그냥 어차피 오래 못 가. 다 같이 오래 가자는 게 아니야.
분들 또한 자꾸 오해 생기고 딱 중심 딱딱 잡아주고 정리를 해주고 뭐 시청자분들의 해소가 있으면 뭐 발언을 주셔가지고 뭐 바로바로 풀 수 있게끔 오해가 없게끔 자꾸 자꾸 이걸 정리를 해줘야 되는 게 스트리머 방송 주인인데 그것도 하나도 없고 계속 그냥 후원 받는 게 그냥 그 목적으로 가다 보니까 그럼 다시 이렇게 얘네들 쭉 세워가지고 뭘 보여주게끔 할 건데요. 어차피 사람들 뭐 걔네들 리액션 끼 뭐 다 맨날 보던 건데
그런 거 말고 우리가 간택 한 사람만 그냥 뽑고 그냥 가자고. 협의가 되면 뽑는 거야.
실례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네.
오케이, 다 앉아주세요. 뒤에 다 앉아주세요.
오늘 솔직히 올 때 마음이 한 70% 정도 됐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남아 있었던 이유도 있었고, 근데 너무 한 곳에만 또 이렇게 도와주시다 보니까 부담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존에 계셨던 분들도 좀 이렇게 도와주시고 챙겨주시고 좀 같이 응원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어쨌든 아까 비오식으로 운영이 됐으니까 공진님 말에 저도 한 표를 좀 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합격입니다.
예. 왜 그러냐면 중검이한테 솔직히 피를 많이 빨았지만, 예, 중검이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온 사람이고 원래는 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어요.
전 합격입니다.
근데 솔직히 핫하잖아요.
오케이, 합격. 앉아요.
지금 당장은 제가 지금
예, 진짜 성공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네.
합격!
간절합니다.
안전합니까?
간절합니다.
불합격입니다. 탈락입니다.
아, 네. 지금 이제 삭발가.
삭발한다 하라면 한대요. 합격.
아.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